강원도지사 적합도 조사에서는 20, 30대 젊은 층, 특히 20대를 중심으로 지지 후보가 없거나 모르겠다는 부동층의 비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책과 공약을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 젊은 층의 표심을 잡기 위한 전략 마련이 중요해 보입니다. 이어서 박은지 기자입니다.
강원도지사 선거는 아직 후보자들의 면면이 가려지지 않았고 대선의 영향, 높은 부동층 비율로 안개 속입니다. 이광재 국회의원이 강릉을 제외한 도 전역에서 고르게 20%대 우위를 차지했지만 아직 표심을 정하지 않은 부동층의 비율은 30%대로 더 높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젊은 층이 특히 많은데 20대는 34.1%가 적합한 후보가 없다고 응답했고 모른다는 응답도 18.4%에 달해 부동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30대도 비슷해 응답자의 41.9%가 지지 후보가 없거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결국 20대, 30대 젊은 층의 표심에 따라 향후 선거 판세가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 젊은 세대가 중요시하는 가치, 관심사 등을 반영한 전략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지사 후보 선택 기준을 보면 강릉시에서 후보자 인물론을 조금 더 중시했지만 강원도 전체에서 고르게 정책과 공약, 인물과 능력, 도덕성의 순으로 중요하게 꼽았습니다. 특히 정책과 공약에 대한 중요성은 부동층으로 예상되는 20대, 30대 젊은 유권자일수록 높아져 20대는 51.1%, 30대도 47.3%로 절반가량이 정책과 공약을 가장 중요하게 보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강원도 내 MBC 3사와 KBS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12월 14일부터 16일까지 강원도민과 강릉, 춘천, 원주 시민을 대상으로 무선 면접 방식으로 실시했으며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